안녕하세요, 은혜롭미의 은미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에서 볼만한 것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공포물 이런 것도 좋아하고요. 특히 이걸 뭐라 그러죠? 판타지? 그런 것도, 판타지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 특히 제가 약간 공포인데 가족들 나오는 공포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좀 제일 좋아하는 첫 번째 1등, 그게 제목이 힐하우스의 유령이라는 드라마고요. 총 몇 편이냐면 총 18호 되어 있고 여러 인물들이 나오면서 집에 귀신이 나온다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첫째 오빠인가 하여튼 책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서 막내 동생이 정말 귀엽거든요. 애기 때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일단 봤었는데 그 힐하우스의 유령을 추천드리고, 두 번째로 약간 그런 그 힐하우스의 유령을 보셨다면 약간 그 두 번째로 좀 비슷한 게 블라이저택의 유령이라는 거예요. 저도 그때 봤었는데 다 봤었는데 이것도 재밌게 좀 봤던 것 같아요. 그것도 봤고, 그리고 저는 로크앤키라고 또 있는데 그건 판타지. 근데 집에 열쇠들이 나오는데 그 열쇠들이 참 요물입니다. 저도 그 열쇠 중에 하나를 갖고 싶은데 보면 그 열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문에다가 이렇게 끼우잖아요. 그러면 내가 가고 싶은 데 갈 수 있고 뭐 거울 속에 또 들어갈 수 있고 막 엄청 희한한 것들이 엄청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판타지 그것도 되게 재밌, 거기도 가족 애들도 나오고 막 그래서 되게 로크앤키 재밌게 봤고, 그게 시즌 2인가 3까지 나왔을 거예요. 아무튼 아직 완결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한국 작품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스위트홈도 정말 재밌게 봤는데 이제 2, 3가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1으로 정주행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빨리 2, 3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학교는도 너무 재밌게 봤고 여러분들이 다 알만한 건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데블스 플랜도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4개씩인가 이렇게 한 3주에 걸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데블스플랜 봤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주 한 주 그냥 방구석에서 열심히 봤습니다. 일단은 저는 힐하우스의 유령, 그리고 블라이저택의 유령이었나? 아무튼 그거랑 스위트홈, 로크앤키, 그리고 블랙미러 시리즈도 재밌게 봤는데 최근 편은 좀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뭔가 신선도 이런 걸 떨어지더라고요. 확실히 시즌 1 이런 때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블랙미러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타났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은 바로 수지님의 이두나 10월 20일에 대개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3화까지 보고 왔는데요. 어떻게 이야기가 시작이 되냐면요. 그 양세종님이 배역에 이원준이라는 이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원준님이 쉐어하우스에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일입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수지님이 이두나 역을 맡으셨죠. 그래서 이두나님이 1층에 사시고 그리고 양세종님은 2층에 쉐어하우스에 살고 있습니다. 그 양세종님 여기 쉐어하우스 오면서 만나게 되는 티키타카 이런 것도 재밌고, 일단은 그 수지님이 너무 예쁘세요. 옥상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1화에 나왔던 장면인데요. 그 수지님이 양세종님의 대학교를 가는 장면에 나오는데 거기서 와 정말 예쁘다 하는 그 수지님의 외모에 감탄하면서 봐도 재밌을 것 같고, 수지님이 왜 은퇴했는지 그거 초점으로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아직 리뷰는 처음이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화면을 띄워놓고는 원래는 이 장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저 몰랐거든요. 넷플릭스 사진 캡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띠로롱 하고 알려드린 건 없지만 아무튼 이두나 이번에 개봉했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 수 있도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는 웹툰을 보진 않아가지고 웹툰이랑 내용이 똑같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웹툰을 보지 않아서. 근데 이제 1, 2, 3화를 봤다 그랬잖아요. 1화 제목이 어떤 변수라는 거고 2화 제목은 서로 알아가는 단계, 3화는 봄바람이랍니다. 보니까 이제 그 이원준님의 그 여사친? 뭐 이원준님 좋아했던 첫사랑 그분도 나오시고, 그분 이름은 그 김진주라고 나오는데.